음, 나는 의무는 빨리 해야 된다 생각해요. 근데 이런 거지. 내가 군대를 갈 거야. 근데 알오티씨로 가겠다. 장교가 되겠다. 이런 뚜렷한 게 있거나, 아니면 난 공군으로 가겠다. 아니면 나는 뭐 경찰직으로 가겠다. 뭐 그렇게 특수한 목적이 있으면은 그 목적에 맞춰서 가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모든 의무는 빨리 해버리는 게 좋다. 그 의무를 안, 안 함으로 인해서 자꾸 부담감으로 남아있어요. 내가 당연히 해야 될 거잖아. 언젠가는 해야 될 거잖아. 그럼 그걸로 인해서 못하는 게 너무 많아집니다. 우리나라는 의무를 다해야 권리가 생기는 나라예요. 근데 이거를 너무 간과하는 거지. 교육이 안 돼 있으니까. 뭐든지 너가 하는 것이 옳다. 네가 마음먹은 대로 해라. 이런 권리에 대한 교육은 많이 시키지만 네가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저것도 해야 된다라는 의무 교육이 너무 없어요. 의무에 관한 교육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런 거를 하기 싫어하는 거야. 하기 싫은 걸 자꾸 밀어넣는 거지. 그러면은 그거를 안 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는 본인이 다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 책임이 책임이 언제 느껴지냐? 권리를 누려야 될 때 느껴지는 거지. 그럼 너무 늦는다는 거야. 내가 이것을 아 이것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이거 하고 싶은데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 이걸 안 했기 때문에 이걸 못합니다라는 피드백이 들어오는 거지. 그래서 내가 군을 아예 면제받았다면 상관없는데 나는 아직 군의 의무를 다 하지 못했거든. 그러면 내가 뭔가를 하는 그 순간부터 그거를 해결해야 되는 순간이 오는 거야. 그러면 그 시간 동안 또 나의 생각은 또 바뀐다고. 그러면 내가 의욕이 생겼을 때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의욕이 생기기 전에 그것들을 안 해놓으면 의욕이 생겼을 때 그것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내가 운전을 해서 돈을 벌 기회가 생겼어. 근데 운전면허가 없네? 그럼 운전면허를 따는 동안 내가 운전을 할 기회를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난 운전할 기회가 없는 상태에서 운전면허를 따, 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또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그래도 그때라도 따야 되는 게 다음번에 또 그런 기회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 군대라는 거는 미뤄서 더 미룰 수 없는 순간이 올 거거든. 그게 보통 한 삼십 대까지 가는데 그 삼십 대에 사회에 진출하고 막 그래야 되는 데까지 그걸 밀어버린다 그러면은 그거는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리스크가 더 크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의무라는 거는 생겼을 때 빨리 해치우는 게 제일 좋은 거죠.
늦게 해서 좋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늦게 해서 좋을 수 있는 게 무엇일까라는 거에 대해서 좀 반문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 게, 의무를 늦게 한다라는 거는 그럼 그 의무를 안 하는 동안에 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는, 그 기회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지. 그러니까 내가 의무를 안 하고 한 십 년 동안 기회가 없을 거라는 걸 너무 잘 알아. 그래서 난 편히 쉴 거야 라고 생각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 안에 무슨 기회가 왔어. 근데 이 기회를 의무를 다해야 하겠네? 그럼 그 의무를 다 하기 전에 그 기회가 기다려주냐 이거지. 그래서 의무는 무조건 생겼을 때 빨리 해결을 하는 게 좋다.
연장선에서 결혼이 의무라고 생각했나요?
예.
빨리 해야 돼.
결혼이 의무라고 생각하면 빨리 하는 거 좋죠. 근데 결혼이라는 것을 나는 또 이런 식으로 좀 봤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결혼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가 아니라 결혼을 누구하고 해야 되냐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꾸 우리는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로 얘기를 하니까 그거는 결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할 때 누구랑 해야지 그러면은 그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제를 결혼을 한다고 생각하고 사람을 찾아도 찾기 힘든 게 배우자인데 결혼을 할까 말까를 고민한 다음에 다 지났어. 이제 결혼할 나이가 차가지고 서른다섯, 서른일곱 이렇게 된 사-, 나이에서 아 이제 배우자를 찾아야겠다라고 하면은 누가 남아있냐 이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잘못 생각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뭘 했냐 말냐를 가지고 당위성을 갖고 접근을 하는 거야. 인간이라면 해야 되는 것인데 인간이라면 결혼이란 것을 한다는 전제하에 가다가 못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리고 아 이거는 결혼은 내가 못 할 수가 없는 거구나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결혼 쪽으로는 내가 생각이 안 된다고 하면은 그때 가서 결정을 할 수 있어. 근데 노력 안 해보고 아 이거는 해야, 해야 돼 말아야 돼 하다가 그 시기가 닥치면은 그때는 좋은 사람이 안 남아있다라는 거지. 이십 대에 결혼할 수 있는 사람의 확률이 더 많을까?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많을까? 삼십 대에 많을까? 사십 대에 많을까? 이십 대는 그래도 결혼 안 한 사람이 많을 거 아니야. 근데 삼십 대가 되면 결혼한 사람이 많아지고 사십 대가 되면은 결혼 안 한 사람이 거의 없어지고 막 이런 식으로 다루면은 내가 좋은 배우자를 그 당시에 만나려고 하면은 그 기회가 다 남아있느냐 라고 봤을 때 나는 그거는 희미, 희미하지 않느냐. 그거랑 똑같이 아이에 대해서 마찬가지란 말이지. 아이는 언제 낳는 게 좋습니까? 낳을 수 있을 때 낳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낳을 수 있을 때 낳아야 되는데 어 지금은 필요 없는데요. 그리고 미루고 미루고 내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아이를 가지려고 그러면 나이가 그 아이를 가질 수 없는 환경이 되거나 특히 여자들은 생물학적으로 삼십 대 후반이 되면은 쉽지가 않거든. 그때 가서 애를 낳겠다고 하는 거야. 그러면은 젊어서 낳을 수 있는 확률보다 더 떨어진 확률 안에서 내가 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내 생각은 자연적으로 무언가가 이루어져야 되는 모든 것에는 일단은 자연의 수긍을 해보는 게 좋다. 그래서 결혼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가 아니라 결혼을 해야 돼, 할 수 있는 거라면 한번 해보는 게 좋다. 그러다가 내가 결혼할 수 없는 사람인가 보다 라고 후회해도 늦지 않는데 해야지 말아야지 갖고 고민을 하다가 이제 와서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떨어졌을 때 하겠다고 선택하는 거는 되게 후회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